하는데 기다리면서, 야, 우리가 늘 찬양 부르잖아요. 시작됐네. 우리 하나님의 역사가 시작된 거예요. 이거 여러분, 이거, 이거 제가 한 거 아니에요. 성령님이 하신 거예요. 여러분을 이렇게 이끌어온 거 제가 한 거 아니에요. 성령님이 하신 거예요. 뭐 우리가 뭐 별스러운 거 있습니까? 안 하던 거 합니까? 늘 하던 기도하고 있고요. 뭐 찬양도 우리 그냥 늘 하던 거 맨날 똑같은 거 부릅니다. 맨날 똑같은 거. 그런데 성령님이 여러분들의 마음을 흥분되게 만드는 거예요. 그래서 왜 그럴까? 묵상하는데 아버지 하나님이 온 땅을 두루 감찰해서 보고 계시는 거예요. 보시는데 너무나 아버지 마음이 안타까운 게 뭔가 하면 이 대한민국 교회 무너진 이 교회에 불질를 사람이 없는 거예요. 불질를 사람이. 그래서 내가 김록이 네가 불 잘 지르는 줄 안다. 그리고, <laughs> 그리고 저를 이제 불렀다고 하시는 것 같아요. 제가 옛날 이십 대 때 기도만 하면 성령님이 막 저를 쓰겠다고 그러시더라고요. 그래서 아니 왜 나를 쓰십니까? 쓰지 마세요. 막 이런 기도를 또 오랫동안 했어요. 그래도 계속 쓰신다 그러길래 아 그럼 도대체 저를 뭘 보고 쓰신다는 거예요? 이렇게 제가 물었어요. 그랬더니 여러분, 어떤 사람은 싸움을 잘해서 쓴다 그러더라고요. 근데 저한테는 너는 앞에 앞만 쳐다보고 무조건 하고 밀어붙이는 거 그거 보고 쓰신다 그러더라고요. 할렐루야. 이십 대 때 그러셨어요. 아, 나를 밀어붙이는 거 추진력 보고 쓰신다? 아유, 그럼 내가 뭐 열심히 추진력 갖고 밀어붙여야지 뭐. 아, 근데 지금까지 밀어붙여서 여기까지 왔습니다. 아멘. 여러분, 하나님은 각자 각자마다 보고 쓰시는 게 있더라. 그래서 오늘도 저기서 보면서 야, 이거 뭔 일이야 도대체. 우리 원목 되시는 이훈영 목사님 막 신난다 이러고 막 부르잖아. 막 신난다 이러고. 어? 아, 그러니까 제가 보면서 야, 이 도대체 무슨 일이야. 그런데 제 마음 안에 확실하게 들리는 성령님의 음성이 뭔가 하면 불 던지려는 그 불. 아줌마 영성, 엄마 영성으로 이 시대에 다 불 던지려는 거예요. 그래야 가정이 회복되고 사회가, 교회가 다 회복되는 줄 믿습니다. 오늘 여러분 다 엄마들이잖아. 가서 애들 막 붙잡고 왔다 붙다 따따 따따 붙다 해가지고 다 불받게 하시고, 아멘. 남편들도 붙잡고 막 불받게 해서 음란마귀 떠나가게 하시고, 할렐루야. 그냥 이 시대가 난리잖아요. 다 불받게 해버려. 아멘. 그러면 역사가 일어나는 줄로 믿습니다. 인도한, 그러면 역사가 일어나는 줄로 믿습니다. 인도한다라고 하는 이 사전상의 또 다른 번역을 보니까 손잡고 이끌다, 손잡고 이끌다.
제가 양평에서 주님이 더러운 게 묻은 사람 데리고 왔어요. 환상 가운데. 그래서 네가 손만 얹으면 얹어봐라. 내 손을 이렇게 얹게 하는데 싹 깨끗해진 거. 이거 제가 환상 가운데 봤잖아요. 그래서 사명으로 그 테라피를 받아서 지금까지 하고 있는데 인도한다는 게 바로 그거예요. 손잡고 이끌어가는 거예요. 오늘 여러분들을 여기 손잡고 이끌어 오셨어. 손잡고. 할렐루야! 손잡고. 그리고 길을 가르쳐주다. 탁월한 기량을 끌어내어 통제하다. 사람 사람마다 각자 안에 있는 굉장히 놀라운 어떤 재능이 있어요. 그 사람만이 가지고 있는 탁월한 기량이 있어요. 근데 자신은 몰라요. 저도 제가 이렇게 무대 체질인지 몰랐어요, 제가. 그런데 하나님 안에서 아 이렇게 살다가 보니까 오, 내 무대 체질이네. 이 제가 알게 됐어요. 그러니까 내 안에 하나님은 디엔에이 속에 그걸 넣어두셨기 때문에 아시는 거지. 사각의 링 코너에다가 몰아놓고 연단을 주면서 그 연단 속에서 내 속에 있는 기량이 점점 활성화되도록 해주신 거예요. 저는 내 문제 때문에 기도했어요. 내 문제 때문에 기도만 하면은 또 이거 일어나서 얘기해야 되죠. 앉아서 할 수 없어요. 제가 이제 내 문제 때문에 그날 밤에도 기도를 하러 간 거예요. 막 기도를 하는데 한참 내 문제로 기도하는데 기도가 이만큼 가가지고 아, 제 방언이 바뀌는 거야. 카르겐다 파이나스코 있어 포리파이. 제가 일어나가지고 지금 막 이렇게 이제 하고 있는 거예요. 제가 뭘 하고 있는지 모르는 거예요. 아, 주님 이거 지금 제가 뭐 하고 있습니까? 근데 지금 미국에서 부흥회 하고 있다 그러시는 거야. 아이, 그래가지고 그때부터 이제 기도만 하면 방언으로 일어나가지고 방언 설교를 한 거야. 세이나이데스포리칸 스카렌나이 우샤파렌 모디칸드라비포 막 이러면서 막 회개할지어다 이렇게 삼각산에 가서 막 나무들 보고 회개할지어다 막 이렇게 제가 이제 설교 연습을 하는 거죠. 어? 그렇게 일어나가지고 그걸 쳐다보고도 막 제가 막 부흥회 연습을 한 거예요. 어, 그런데 어느 날 이제 진짜 미국 집회를 간 거예요. 나보고 거기 있는 사람들이래요. 부흥회를 많이 다니셨나 보죠. 제가 여러분 미국 부흥회를 서른, 서른 몇 살에 갔어요. 어? 근데 나 미국 처음 갔다니까. 근데 막 그분들이 전부 다 은혜를 받아 와, 막 최고라고 막 은혜를 제가 딱 그때는 또 이제 긴 드레스 입을 때야 막 드레스 입고 제가 어, 딱 무대에 쫙 이쪽에서 걸어 나오잖아. 쫙 걸어 나오면서 아버지 사랑합니다 이러면서 딱 마이크 잡고 제가 무대에 가수가 나오는 것처럼 딱 해서 라프리메라로렌스 에스리 슈아르카 막 이렇게 하니까 막 사람들이 다 뿅 가가지고 그지.
내가 좀 키가 크잖아, 키가. 그러니까 웬 저런 키 큰 멋진 여자가 그것도 막 쫙 괜찮은 몸매에 막 드레스 쫙 입고 <laughs> 그렇게 나오니까 다 막 뻑 가버리는 거지. 그런데다 그냥 막 다, 다 하니까 그냥 집회 첫 시간에 다 뒤집어져 버렸어. 그러니까 막 거기 온 목사님들이 집회 스케줄 잡느라고 난리죠. 원래 집회는 그렇게 스케줄은 그렇게 잡는 거예요. 현장에 와서 보고 음 이렇게 집회 쫙 잡히는 거지. 아주 날라다닌 거죠. 날라다닌 거죠. 그런데 제가 하면서 와, 이런 걸 언제 이렇게 할 줄 알았지. 그 사람들도 야, 너무 멋지대. 딱 내쳤다 이래. 여러분, 난 한 번도 어디 가서 해본 적이 없어요. 근데 어디서 했느냐? 매일마다 기도할 때 기도만 하면 이제 막, 막 기도를 하다 보면 성령님이 일어나라 일어나라 감동을 줘. 앉아서 하나님 아버지 장사가 잘 돼야 되고요. 아버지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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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렇게 하는데 한참 기도를 하다 보면 성령님이 너 일어나라 이렇게 감동을 줘. 그럼 앉아 있으면은 막 일어나라. 이제 기도가 더 이상 안 돼. 두 마음이 싸우기 때문에 아우 일어나기 싫은데 일어나라 일어나라. 그럼 이제 할 수 없이 일어나. 일어나면 그때부터 이제 내가 내가 아니야. 이제 미쳐가지고 소레베메르디아사 이러면 이제 옆에 또 구경꾼들이 쫙 앉아 있어요. 이제 이제 자기 기도들 다 그때부터 완전히 동무대야. 나의 무대, 나의 무대. 내가 혼자 이제 막 그 가운데 가운데 그게 딱 서가지고 이 사람들이 보든지 말든지 상관없어. 나는 막 지금 방으로 수레페 에슨나라비어 예수 막 이렇게 하는 거예요. 그러면 이제 다 이제 끝나면 이제 옆에서 박수를 막 쳐. 너, 너 오늘은 어디 갔다 왔는데 오늘은 지금 중국 갔다 왔다. 중국. 할렐루야. 여러분, 제가 기도하는 가운데 방언으로 여러분 설교하면서 중국도 가고 일본도 가고 미국도 가고 캐나다도 가고 온 나라를 다 다녔는데 제가 갔다 온 나라를 실제로 다 간 걸 아시기 바랍니다. 할렐루야. 하나님의 영광 올리겠습니다. 그래서 여러분, 고난은 너무 아름다운 거예요. 우리에게 이 문을 주시는 것은 하나님의 분야를 확장시키려고. 아까 우리 첫 번째 시간에 여러분 우리를 확장시키려고 했어요. 이번에 참석한 여러분들의 그 그릇이 사이즈가 확장됩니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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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멘. 그렇게 될 것을 주의 이름으로 선포합니다. 아까보다 지금 더 숫자도 더 확장돼 버렸네. 할렐루야. 또 확장을 시키는 거예요. 그렇게 해서 저는 모르지만 그분 나의 속에 있는 기량을 언제? 연단 속에, 어려움 속에. 지금 여러분들이 어떤 어려움이 있습니까? 지금 하나님은 그 기량을 지금 뽑아내고 그렇게 사각의 링에 몰리지 않았으면 밤중에 가서 그 짓을 돈 다 있는데 뭘 걱정이야. 집에 가서 따뜻한데 밥이나 먹고 잠이나 자지. 그런데 없으니까 없으니까 따뜻한 여러분 안방이 지금 지금 눈에 들어오지도 않아. 지금 문제가 터지니까 그것 때문에 눈물 콧물하면서 쭉 기도를 하니까 성령님이 확 사로잡히는 거죠. 그래서 사로잡힌 기도를 하면 그때부터 성령이 우리를 이끌어서 우리 속에 있는 게 바깥으로 나오게 해주시는 거예요. 여러분 그렇게 기도를 하게 될지어다. 아멘. 네, 그 페이지. 우리를 그렇게 에, 기량을 끌어내서 통제하고 영향력을 행사하고.